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그리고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. 특히 오늘 벤치프레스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PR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, 이건 계획하에 이렇게 시도를 했는데 오늘 170을 들었을 때 약간 긴가민가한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187을 오랜만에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. 근데 이 실패를 할 때 느낌이 제가 몸에 걸리는 느낌들이 있는데, 이번에는 내가 갖고 있는 힘이 밖으로 잘 발휘가 안 되는 그랬었는데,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오늘은 밀 때 이 몸통에 이 등이 세게 이렇게 등을 잡는다기보다 자연스럽게 잡히는 정도가 오늘은 별로였는데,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보면 핑계를 해보자면 이 몸이 다 연결돼 있는데, 제가 이번 주에 스쿼트라던가 지금 격일로 스쿼트에 많은 이런 집중을 하고 있어서 피로도가 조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벤치프레스에서도 힘이 밖으로 발휘가 되는 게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특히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기술적으로도 솔직히 더 개선될 게 크게 많지가 않고, 그래서 이 작은 컨디션으로 이 무게가 지금 여유 있는 게 아니라 1kg씩 증량을 하면서 진짜 PR들을 깨왔기 때문에 이 자그마한 컨디션으로도 성공하냐 못하냐 이런 기로에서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런 전체적인 피로도가 높아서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모든 게 다 맞춰졌다라고 한다면 이 벤치프레스 패턴, 상체 패턴만 적당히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이런 상체 운동들 뿐만 아니라 이 하체, 스쿼트, 데드리프트, 다른 보조들도 조금 더 이런 다 낮춰서 맞춰가야지만 PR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현재인 제 몸무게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다음에 맞출 때는 이 스쿼트라던가 데드리프트의 이런 훈련량도 조금 더 조절을 하면서 벤치프레스 다시 187을 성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운동하면서 느낀 건 이 매번 PR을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를 하고 막혀가지고 성공하는 게 더 이런 행복감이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계획한 무게를 실패한다라고 한다면 그 문제점을 다시 분석하시고 다음에 할 때 잘 적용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는 조금 아쉬웠습니다. 제가 실패하는 영상을 거의 보여드린 게 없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몸에 불편한 느낌이라던가 그런 건 전혀 없었고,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것처럼 바로 실패를 하더라도 그대로 내려놓을 수 있게 확실히 이런 조치들을 다 하시고 안전하게 무게를 선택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보기에 이 자세가 조금 좋으신 분들도 벤치프레스 하다 이 가슴 근육이 찢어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, 특히나 무게를 받을 때 가슴을 많이 파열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제가 하는 것처럼 상체 전체를 쓰면서 무게를 받는 게 아니라 약간 흉곽이 조금 덜 열리면서 가슴이 엄청 두꺼우셔서 가슴으로 무게를 받다 보니까 가슴을 많이 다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벤치 이렇게 PR을 하거나 다른 고중량, 나는 1RM을 계속 늘리는데 어떤 포커스가 돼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부분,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제가 요즘에 강조하는 자연스럽게 협응되는 걸 더더욱 신경 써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